문형배 헌법재판소 재판관 사주팔자를 감정해 보겠습니다. 61세 용띠입니다. 용띠. 갑진년 정축월 정해일입니다. 대운수가 1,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 병술, 정해 대운입니다. 정해일주가 용띠에 소달에 돼지날에 태어났어요. 정화일주는 작은 불입니다. 작은 불, 촛불, 전기불, 작은 불인데 빨간색이에요. 그리고 예의가 있습니다. 예의가 있고 항상 옷을 화려하게 입고 말을 잘해요. 말을 잘해요. 이 하일성은 병화나 정화일성은 하일성은 말을 잘한다. 돼지날에 태어났는데 빨간 돼지입니다. 빨간 돼지. 그래서 용띠에 소달에 돼지날에 태어났죠. 그래서 작은 불이 겨울 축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3주 안에 이제 화가 2개, 토가 하나, 금이었어요. 재물 나타내는 금이었지만 축중에 금이 지장간 안에 있습니다. 재물 창고가 축토예요. 그리고 수, 내 직장 아들을 나타내는 수가 물이 하나, 어머니를 나타내는 나무가 또 하나가 있어요. 사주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금은 약하지만 금대운이 지금 61세부터 갑신, 을유, 병술 90세까지 30년 동안 재물 대운이 도왔습니다. 대운은 지금 61세부터 대기를 합니다. 이 사주는 겨울에 태어났어요. 해, 자, 자가 도움입니다. 해, 자, 추. 물이 강하고 토가 강하고 약간 그 신약한 사주 같아요. 시력도 나쁘고 이제 만약 이 사주가 만약 뭐 가을에 만약에 오후에 태어났다 이렇게 되면은 이 사주는 이제 신약한 사주죠. 그리고 오전에 태어났다. 오전에 이제 뭐 못이 이때 태어났다면은 그게 신약은 아니에요. 인시다. 인시다 이래도 갑인시다 이래도 그게 신약은 아니다. 오시에 태어났으면 이 사주는 신강이에요. 목화가 강하다. 그런데 뭐 시력이 나쁜 것이 보니까 유시 가능성이 있다. 금이 좀 있다. 그래서 기유시면은 신약한 사주다. 목화가 되기는 한데 대운은 평생 되긴 합니다. 초년부터 무인, 기묘, 경진, 목, 인성, 부모운이 도왔고, 그리고 31세 신사, 임오, 계미, 60세까지 하운, 비급, 겁재, 내 형제 동료 운이 도왔어요. 그리고 지금 61세부터 갑신, 을유, 병술, 90세까지 재물 금이 도왔지만은 흐름은 천간에 갑을병, 목화, 인성과 비급이 도왔어요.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물이 이 사주는 강해요. 그래서 약간 신약하다. 목화가 되기는 시력이 나쁘니까 목화가 약해요. 그래서 나무나 불이 되기는 사주인데 숫자는 3, 8, 2, 7, 파란색, 빨간색, 동쪽, 남쪽이 되기를 하고 봄, 여름에 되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 키역, 니은, 디을, 리을, 티귿이 되기를 합니다. 사주는 이제 뭐 목생화, 화생토, 토생, 금, 금생수, 수생목, 오행이 유시, 신시이면은 이 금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격국은 식신격입니다. 식신격. 식신격은 의식주, 학교나 교육계 계통 이런 것이 많아요. 그래서 먹을 복이 많다. 그래서 뭐 평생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사는 사주팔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축진파가 있으니까 변동이 많아요. 변동이 많고 반환살이 이래 있으니까 많이 이제 뭐 그 자리는 확실하게 가지는 사주입니다. 제살 유시면 제살이네. 유시 시간은 정하지 않으니까 지금 현재 이제 61세인데 갑신대운은 정인 정재죠. 그래서 신앙하고 제왕에서 재물대운입니다. 하여튼 66세부터 재물대운이 도와요. 금이 약한데 금이 도는 거 대기를 하고 재물 창고를 가지고 있어서 부자 사주입니다. 부자. 뭐 대운은 뭐 초년부터 나무가 부족한데 나무 대운이 30세부터 돌아 대기를 하고 31세부터 이제 31세 대운 신사 이 대운도 편재 역마예요. 외국에도 갈 수 있습니다. 40세까지 대기를. 41세 임오 대운은 정관 비견이니까 신앙하고 간항에서 벼슬 합니다. 41세. 50세 계미대운도 편관 식신이니까 대기를 하고 지금 갑신대운은 정인 정재죠. 지금부터 재물대운 흐름이고 원래 을사년은 그 편인 급제요. 역마입니다. 역마 이동수가 있고 원래 붙은 이 사하는 용띠에서 급살입니다. 급살. 그래서 약간 빼앗기는 것이 있어요. 빼앗긴다.
빼앗기는 그런 것이 있고, 맞네. 육시 같으면 이게 제살이 있어요. 말년에 육시나 신시가 된다. 육시면은 제살이다. 감옥살이죠. 제살. 감옥살이 될 수 있고, 만약에 신시 같으면 급살입니다. 급살. 빼앗길 수 있다. 관상학적으로 딱 보니까 유시 가능성이 있어요. 헌법재판소 하고 이랬으니까 식신격인데 이것이 제살입니다. 제살. 그 감옥살, 말년에 감옥살이 들어와 있다. 그리고 이제 용띠에서는 원래 을사년은 급살, 작년까지 인묘진 삼재가 지나갔어요. 그 이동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그래서 봄에는 봄 여름에 대기를 하고 여름 해몸이 인해 합, 지금 이 양력 2월달은 상관 정인이죠. 합대 아주 대기를 합니다. 역마니까 2월달 이동수 있어요. 원래는 전체 360 이동수이고 2월달에 이동수 있습니다. 3월달은 합의되죠. 합의되니까 운세는 나쁜 편은 아니에요. 2월달, 3월달. 4월달은 4, 5월달 운세는 좋지가 않아요. 다툼이 있고 5월달은 급살이 돕니다. 급살. 그리고 6월달 감옥에 갈 수 있는 제살이 들어오죠. 정관, 비견. 이 사주는 대운도 지금 61세부터 지금 급살대운이니까 약간 빼앗기는 것이 있어요. 71세는 제살, 수옥살이 들어오죠. 그래서 대운은 뭐 전체적으로 뭐 100세까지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하는데 지금 삼재가 지나고 원래 을사는 급살, 내년에 제살, 63세 천살 이렇게 되죠. 원숭이띠, 쥐띠, 용띠 다 이래. 삼재는 지나갔다. 헌법재판소 소장이 된 것은 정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수성가하고 임기응변하는 재주가 있고 총명해요. 사주가. 내 처가 좋은 처를 만날 수 있고, 그래서 약간 다툼이 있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대운이 대기를 해서 헌법재판관이 됐습니다. 그리고 권한대행이 됐고, 소장 권한대행이 됐고, 원래는 이동수가 있다. 그 시간은 이제 잘 모르니까 3주를 가지고 봐서라도 겨울에 태어난 불이기 때문에 신약한 사주다. 그래서 지금 61세 등 어머니 운이 도와서 나쁘지는 않습니다. 61, 62, 63 운세는 나쁘지 않지만 그래도 원래는 급살이 도와 있고 이동수가 있고 내년에는 제살, 감옥살이 도와 있습니다.